회개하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성공 횡령하고 뇌물수수한 죄를 회개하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고 우상숭배한 죄를 회개하라. 자주 보고 의적하고 다니며 굿하고 점치며 고사지는 죄를 회개하라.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흉악하고 더러운 죄, 음란하고 탐욕을 부린 죄, 우상 숭배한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세계 받아 천국 갑시다.
성경 말씀 사도행전 10장 43절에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예수 정말 믿으신지요?
이 말씀을 가지고 예수를 믿고 죄 사함을 받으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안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 그리스도만이 천국 가는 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진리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되 오직 하나님의 말씀 세세토록 있도다.
기독교를 가장한 이단 사이비 종교에 속지 마세요. 가톨릭 성교도는 마리아, 베드로, 테레사 같은 인간을 성인으로 신성시하기 때문에 참 구원의 기독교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는 진리의 말씀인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진리를 알 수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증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삼위일체 하나님을 부정하고 예수님과 성도들의 육체 부활 및 영원한 영혼의 불멸과 지옥의 존재를 부정하기 때문에 이단 사이비이며 예수교인 안식교는 성경을 왜곡하여 잘못된 종말론 신념으로 구약 율법 준수에 의한 행위구원만 강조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주일에 예배를 드리지 않기 때문에 이단 사이비이고 후기 성도들의 몰몬교는 신은 인간으로부터 진화했다면서 성경보다도 몰몬교를 성경으로 믿고 따르며 일부 개척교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사람들 위하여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는 가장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가장 보기에 좋고 아름답고 좋은 과실들을, 좋은 환경들을 만들어서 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모든 좋은 것을 다 만드시고 좋은 것을 다 먹게 하셨는데 동산 가운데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그런데 마귀의 꼬임을 받아서 아담 하와가 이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이 선악과를 먹은 것은 하나님을 거역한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엄중한 죄가 된 것입니다.
공성 Happy to die, you will meet God. 성경이 성경광장에 홍보차를 세우는 보수하는 사람부터 WC에 가입한 이단 사이비입니다.
하나님은 무한한 사랑의 하나님이지만은 하나님은 또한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죄를 절대로 용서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WC의 성경사상에 의한 여자기도 목사하는 그런 교단의 소속돼 있으면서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다. 하나님 영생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한 사람이 죄가 들음으로 말미암아 죄로 말미암아 온 사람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한다고 모든 사람이 죄인 되었습니다.
WC에 가입하지 않은 교단이라고 거짓말까지 하는 가짜 집회입니다. 이단 사이비 가짜 집회에 사기 집회에 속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신 인생들이 죄를 짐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저주를 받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 때문에 그 저주를 받고 지옥 가는 것을 너무나도 볼 수가 없어서 하나님은 독생자 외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제물로 주셔서 예수님의 모든 인생들의 여러분과 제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것을 성탄절이라고 예수님이 오신 것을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로마서 8장, 5장 8절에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죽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대속하는 대속제물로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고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구세주가 되고 우리가 믿어야 될 대속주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죄사함 받고 구원받습니다. 로마서 5장 6절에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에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그리스도 우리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께 대한 우리 사랑을 확증하셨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나와 여러분들 대신에 죽으시고 대속물로 죽으시고 죄를 담당하여 죽으시고 나와 여러분들 위해서 살리기 위해서 죽으신 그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 믿을 때에 우리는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얻고 천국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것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를 위해 죽으신 분으로, 나를 위한 대속제물로 죽으셨다고 믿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예화 하나를 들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1892년도에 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 조지 윌슨이라고 하는 한 남자가 조지 윌슨이라고 하는 한 남자가 우체국에서 강도 살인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는 재판부의 재판이 회부돼서 교수형이 언도됐습니다. 그런데 그 주위 친구들이 그 친구의 어려운 사정을 탄원해가지고 당시에 미국 대통령 앤드루 잭슨 대통령에게 탄원서가 제출되어서 대통령이 특별히 사면장을 내려줬습니다. 사면장을 내려줘서 그 조지 윌슨에게는 굉장히 축복된 일인데 왠지 모르게 조지 윌슨은 그 사면장을 받지 않고 나는 사면장 안 받는다. 나는 사면장 받기가 싫다. 안 받는다. 그렇게 외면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의 보안관들은 굉장히 걱정이 생겼습니다. 아니, 사형은 누가 내렸습니까? 사형을 해야 되는 거냐? 대통령이 사면장을 내렸습니까? 사면을 해야 되는 거냐? 그래서 다시 보고를 해서 대통령까지 다시 보고가 됐습니다. 앤드루 잭슨 대통령도 자기가 해결할 수 없어서 미 연방 대법원의 존 마샬 대법관에게 이 문제를 해결하라고 보냈습니다. 그 존 마샬 그 대법관은 판결 내리기를 아무리 대통령의 사면장이라도 본인이 거절하면 사면장은 사면장의 효력을 발휘할 수 없다. 그래서 그는 조지 윌슨은 사면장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면장을 거절함으로 말미암아 사형에 해당해서 교수장에 처형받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은 우리의 모든 죄를 완전히 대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죄를 예수님이 사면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사면장을 받는 것입니다. 이 사면장을 받으면 구원받습니다. 죄사함 받습니다. 천국 백성이 됩니다. 하늘에 갈 수 있습니다. 이 사면장을 거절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님이 나를 죽으셨다고 하는 이 위대한 사면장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예수 안 믿는 것은 사면장을 거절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에 예수님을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구세주, 나를 죽으신 분으로 믿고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죄 사함 받으시기 바랍니다. 천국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믿으십시오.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사면장을 받아들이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아멘.